약 많다, 나.
나도 괜찮게 있어.
음,
오, 사, 삼.
오칠사. 어, 그냥 여기 세워도 될 것 같은데?
여기 일 평집 뒤에 세울까?
어, 요 앞에. 어,
여기 있는 거 아니야, 사람?
오케이. 어, 이 자식도 팀 맞췄네. 그리고 이렇게 후라이팬 주웠는데 금색이다. 굳이 지금? 그래, 싸우라고 해.
우리 백 방향 쪽 봐야 돼, 뒤쪽.
자, 버려야 되겠지?
여기로 갈게요. 아직까지 버릴 필요 있나? 좀 안전하게 쓰면 되지.
예, 보호막 있다.
응,
백오, 백 쪽에서 올 수도 있을 것 같다.
응. 오바트라 쪽.
일 번 쪽에 총소리 났었고.
응. 저 디비에스다.
뭔 총이야?
디비에스 그, 보급.
음,
형, 저기, N방향에 <laughs> 우리 차 똑같은 거 서 있어. 여기, 일 번 옆에.
아, 그 길에
어.
움직인다. 졸라 두드려 맞는다, 차. 차폭.
저기 이 층 집에 있어? 여기 이 층, 이 층 집.
야, 오고 있어, 페이지.
음, 오고 있구나.
아, 기다릴 것 같은데, 얘네. 차 소리 들리고. 못 간다, 못 간다.
알 수 있다.
가고. 시동, 시동.
어, 여기 상자 있어. 상자 많아, 이 근처에.
오늘 아니다. 스톱, 스톱.
기동 껐어. 형 이 번, 사 번으로 내려야 돼. 나 이렇게 해야겠다.
스톱.
이렇게 해볼게.
그거 안 내려져. 씨, 칠탄.
이, 이 앞에 또 있어.
야, 그냥 내리자. 아니면 돌아서 산으로 갈 수밖에 없는데.
여기까지 타고 가자. 아, 그냥 여기까지만 타고 가자. 이 번까지 나중에.
지금 여길로 빠져나가야 될 것 같은데? 아씨.
이 번에 요렇게 차를 댈 거야.
어.
이렇게. 잠깐만. 요렇게 차를 댈 거야. 그러면 여기만 서 있으면 되잖아. 우리가. 하나 빨고 출발, 난.
여기서 왼쪽.
음. 이 집이잖아.
밖에 세워야지, 밖에.
아, 이제 버릴 거야.
어, 버릴 거야, 이제.
더 못 사용해요.
타 있어. 뒤에, 뒤에, 뒤에.
어, 뒤에 있어, 사람.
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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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타. 이 새끼 막고 있다. 앞으로 가.
이 새끼 보이지? 이 새끼야, 그건 디비에스네.
어우, 씨. 들어와서 버리고.
응? 내 앞에 둘이 싸워. 어, 디비에스가 이겼어. <laughs> 뭐야, 씨발. 직관인데? 거의?
탈 건데?
그, 마, 바로 앞에 이 방향에 거기 돌, 그, 솟았는데, 저기 있어.
아, 재밌네. <laughs>
어, 직관.
여기서 내리면 사 번에서 내리면 위에 못 내리겠지? 얘가 얘기했어.
사 번에서 내리면 제 쪽으로 빠지지 않을까?
제 쪽으로 빠지면 좋겠는데요.
어?
얘 쪽으로.
제 쪽으로 내려가, 내릴 것 같잖아? 이렇게 해서면? 이렇게 하면 내릴 것 같잖아, 거기서? 그럴 것 같아.
뒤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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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에.
뒤다, 뒤.
죽었다.
죽었나? 안 죽었네?
어. 디비에스 죽었어. 뒤에 있고.
응. 형 내려. 뒤에 있었어.
야, 나가지 말자, 막.
음. 이 집 좋아. 걸렸어, 우리.
응. 저기 있다. 삼십 돌. 뒤쪽만 봐줘. 뒤쪽, 뒤쪽. 저기 백팔십오 쪽.
뒤쪽 이제 건물이 안 돼. 걸어오는 소리? 형, 문 여는 소리 났어. 문 여는 소리 났어. 들어왔어, 들어왔어, 형, 왼쪽. 오케이. 세 명 남았어. 던질 거. 아싸.
칠 탄, 칠 탄.
얘 실탄 있어, 형. 존나 많아. 시체.
나이스. 아, 시야가 안 나오네.
이거 문 열어야지, 뭐.
응. 어떻게 생겼냐?
어딘지 몰라.
밖에 요 집, 작은 집 뒤에나 있겠다.
우리, 우리, 우리야. 우리, 근데 자기장 우리가 유리해.
센터는 아니야, 근데.
어? 아, 저기 있다. 집 뒤에 있다.
센터는 아니라고.
집 뒤에 여기 있어.
오케이. 나 던질 게 없네, 이거.
하나 기절. 어, 나 기절했어요. 나이스! 아하.
<laughs> 잘했어, 잘했어.
야, 대박이야.
어.
<laughs> 첫판 치킨이다. 그래, 이렇게 해야지. 아, 아까 현.